네, 반갑습니다. 천궁암 연화보살입니다. 2020년 경자년 자, 신년 운세를 제가 볼라 합니다. 이 신년 운세죠. 이 신년 운세는 돼지띠입니다. 돼지띠들은 묵묵하고 참 <laughs> 돼지처럼 자, 복이 많죠. 왜 제가 웃냐 하면은 자, 운이 이렇게 좋게 들어오는 분들은 있습니다. 운이 좋게 들어오고 참 이러면은 나도 모르게 이렇게 웃음이 나옵니다. 26살 을해생 이분들은 만족 시작입니다. 내가 만족하다 이 말입니다. 앞으로 내가 뜻문과 마음문과 이런 일이 시작이 비칩니다. 행복이 시작이다. 만족하다 이 말은 너무 좋은 뜻이죠. 만족하다, 모든 게 만족하다, 기회가 오고 있다 이 말은 좋은 뜻입니다. 그 대신에 경솔한 마음을 가지면 안 됩니다. 내가 좋은 일일수록 자기가 굽히라고 너무 좋은 일이 생길수록 거만하기 하면은 오히려 여역가가 옵니다. 행동을 조금 그거 하시면은 만족, 모든 기회가 오고 있다. 행복의 시작이 차고 들어옵니다. 기대를 해보시고 아주 참 이 돼지띠를 내가 점괘를 본 중에서는 최고 점괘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재수 운을 받는 것 같아요. 내가 이 띠별로 진짜 내가 내 돼지띠를 내가 점괘를 뽑아봤지만은 이렇게 점괘가 잘 나오는 거는 지금 처음일 겁니다. 제가 왜 그걸 아느냐면은 점괘를 보다 보면은 안 나오는 점괘, 못 나오는 점괘를 제가 확실하게 알거든요. 그렇지만은 이 신령에서 가르쳐주는 점괘가 지금 확실하게 너무 좋네요. 2020년도에는 경자년에는 좀 좋은 점괘가 나옵니다. 조상에서도 도와주시고 길문이 열리고 기대를 해보시고, 이분들은 26살이라도 그래도 이분들은 좀 몸을 조금 조심하세요. 어린 나이라고 몸을 너무 술을 많이 마시고 뭐 내 몸을 지탕을 못하도록 건강을 피하도록 하시면 건강을 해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몸 건강만 주의하시면 괜찮습니다. 38살 기해생 이분들은 운과 산문이 또 이렇게 운문을 좀 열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운문을 열어주시면 애정 문제에서도 이상하게 이런 성사, 성부 길이 비는데 성부, 성사, 성공 길이 비입니다. 그렇지만 이분들은 내가 진짜 애정 문제에 성사, 성부 모든 이런 거를 결정을 보려면은 이분들도 산문을 좀 열어주시면은 내가 모든 거를 뜬문과 마음문 거를 소원성취를 이루고 이분들도 이래 건강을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왜 지금 신년의 점괘를 보면서 건강을 자꾸 이야기하는지 모르게 제가 신에서 이래 가르쳐 주있긴 해 지금 건강을 조금 조심해라 합니다. 그러고 또 어방신장으로서 내가 어방기로서 지금 점괘를 봐도 건강을 조금 조심해라. 운은 지금 차고 들어옵니다. 운은 차고 들어오는데 이분들도 운문을 조금 열어주시거나 하면은 진짜 재수 운을 지금 받을 운기가 차고 들어옵니다. 네, 건강하십시오. 50살 신해생 이분들은 좋은 인생의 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좋은 인생의 길이 다가오고 있다면은 인생의 길이 다가오는 포기를 하지 마라 이 말입니다. 내가 살아나오면서 내가 열정적으로 모든 게 힘차게 열정적으로 내가 하면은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다가 너무 힘들다고 포기를 하면은 안 됩니다. 포기를 하지 마시고 쭉 밀고 나가시면은 내가 승리가 보입니다. 승리가 보이는데 이분들은 포기를 하지 말라면 인생의 길이 보이고 있습니다. 보이고 있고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가오고 있습니다. 인생에 이래 가다가 우리가 힘들고 너무 그거 하다 보면 포기를 중간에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 포기를 하지 마세요. 포기를 안 하면은 길이 보입니다. 재수가 들어오고 운문도 널리고 기대를 해보시고 이분들도 막 점괘는 나쁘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좋은 점괘가 나오니까 조상에서도 도와주고 칠성에서 도와주시고 이분들도 진짜 우리처럼 이렇게 50살 신해생 이분들도 좀 이렇게 우리 맨처럼 이런 신까무리들이 많아요. 많아도 이분들은 그렇긴 해. 중간에서 가다가 너무 지치버리면 중단하고 중간에 가다 너무 지치버리면 중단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거는 너무 그렇게 하시면은 실패가 도로니까 길게 쫙 밀고 나가시면은 아무 걱정이 없습니다. 네, 건강하십시오. 62살 이분들은 운과 산문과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오고 있지만은 신년해에는 이분들은 운문을 조금 열어주시면은 내가 뭐 안문과 야망이 기대가 큽니다. 기대가 오고 있습니다. 재수 문이 널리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62살입니다. 운문을 열어주시고 돼지띠 다 이분들은 운과 산문을 열어주시고 나면은 기회가 오고 있다면은 재수가 오고 있다면 이분들도 참 이 공줄이 엄청나게 셉니다. 칠성 공줄이 셉니다. 세다 보면은 오다 가다가 밀릴 적에는 사업이 오다 가다 밀릴 때는 벼락처럼 잘 밀리고 손님이 끊기뿌리면 벼락처럼 끊기뿌리고 구설수도 이렇게 아무 일도 아닌데 인간의 구설수도 많이 탑니다. 그거는 이제 이분들이 그 칠성 줄이 세기 때문에 그러니까 칠성 문만 널어주시고 삼문 다 널어주시고 운문을 널어주시고 나면은 재수가 들어오시고 들어오고 야망의 희망이 보이고 운이 차고 들어옵니다. 길문만 널어주세요. 길문만 널어주고 나면은 괜찮습니다. 이분들은 2020년도에 경자년 해에는 새 운에는 나쁜 운세가 아니니까 좋은 운기가 차고 들어오고 재수가 들어오고 있으니 운문만 널어주고 나면은 이분들은 행복이 가득하게 차고 들어오고 길문이 널리고 동서남북 문이 널립니다. 사방문이 널립니다. 예, 건강하십시오. 행복하시고.